아니 여기 부스의 존재 이유가 뭐죠? 부럽습니다. 얼굴로 커피하는 사람입니다.
네, 무료입니다.
우와, 좋다. 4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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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등. 내 마음의 2등. 부담스러우신가요?
아니, 괜찮아요.
아, 여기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죠? 뭔데 사람이 많죠? 돈이죠. <laughs> 또 돈이야? 마침 또 뒤에 작년 팀바리스타 챔피언이신 우든템퍼님 또 오셨는데요. MOB
2020 KTBC 패배자
해보자.
우든템퍼 김준 바리스타입니다.
아니 MOB도 나오실 건가요?
MOB요?
근데 여기서 왜 서성거리시는?
지인들이 많아가지고 지인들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아, 여기 뭐 볼 거 있나요 오늘?
오늘 저는 여기 세미나 해가지고 <laughs> 세미나 때문에 왔다 왔습니다.
어? 끝났어요?
네, 방금 세미나 끝나고 왔습니다.
꿀팁을 이렇게 전수해 주셔도 괜찮으세요?
아유, 괜찮죠, 괜찮죠. 아시다시피 제가 다빈치 코리아 ambassador 출신이 아니죠, ambassador입니다. 올해 계속 다빈치 코리아 화이팅!
오. <laughs> 근데 이 피처는 왜 이렇게 많이?
튜닝 피처 고르기 힘들잖아요.
네.
요즘 남대문에서도 잘 안 받아줘가지고 잘 못 팔고 있었는데 골라서 튜닝 해달라 그래가지고.
아, 오, 오. 튜닝 피처는 문의를 해주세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요 아래쪽 보시면 제 유튜브 계정 공식 계정 있습니다.
네.
더보기란에 적어놓을 거니까요. 꼭 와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
누구 유튜브예요?
제 유튜브요.
근데 왜 이렇게 열심히 홍보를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한 팀이잖아요.
아, 우리 한 팀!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틀째인데 제가 어제 시간이 좀 짧아가지고 많이 못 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A홀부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종혁이랑 유경이가 있는데 여러분 저게 진짜 랜선 투어고요. <laughs> 저는 커피토크입니다. 커피몬스터 커피토크. 저기 유튜버 여기 두 명 있는데 한번 인터뷰 한번 가보겠습니다. 랜선 투어
아, 안녕하세요. 랜선도 방금 끝났는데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 아, 카페쇼 정말 이번에 볼거리 너무 풍부해요.
예전에 비해 간소화된 카페쇼.
오늘 촬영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커피토크거든요.
아, 커피토크.
이거 카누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토크하고 다니는 거야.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카누.
카노?
카누 그거 뜯은 건 줄 알았어요.
아, 어디 하나 추천해줘. 좌표 찍게.
아, 너무 좋죠.
아니, 좌표.
어디?
아, 좌표.
좌표.
홀.
홀. 아, 우리 어디 있지?
가져와. 어디 봐.
연락 주세요. <laughs> 네. 아직 일정이 없으니까 제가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아니 여기 오늘 간데 중에 어디가 좋아?
아니, 무슨 소리야. 추천해달라고, 부스를. 아, 얘 왜 이래.
<laughs> 기다린다.
아무튼 우승 축하드리고 네, 이따 뵙겠습니다.
이따 봅시다. 이따 봐요.
안녕.
안녕. 어우, 아이들 텐션이 아주 좋았어요. 아, 출구입니다. 네. <laughs> 엄퍽이다. 엄퍽이 지금 저기 서 있는데 지금 커피 안 하고 잡담하고 있어요. 아, 팬 서비스. 아. <laughs> 또 엄퍽이 또 뭐 보여준다는데요. 오. <laughs> 허세, 허세. 바리스타의 허세. 1+1 허세랍니다. 오.
뭐 해볼까?
로제타. 요술봉.
이걸로? 안 되더라.
<laughs> No problem.
아, some problem.
아, 오케이. <laughs> 아, 나 엄퍽이 some problem이라고 한 거 처음 들어봐요. 귀리우의 위험. 자, 세계 1등, 월드 챔피언 6회 우승, 귀리우유. Let's go!
길이 길이 남을 길이 우유.
아, 집중, 집중. 와, 미쳤다.
와, 와, 미쳤다.
엄폴이니까 섹시 로세라.
이야, 소름 돋는다. 이야!
나도 한번 얼굴 보여줄 겸 마시려고 하는 거예요.
역시. 네.
얼굴 보여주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분량 욕심 있다거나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마시기 위해서 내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새로 개발한 마스크인데 일반 마스크처럼 보이죠? 이게 자동으로 벗겨지게.
아, 아니 4일 동안 노예처럼 일하세요.
왜? 염전 주인.
염전 주인이에요? 노예 같은데? 4일 동안 이렇게 만드시니까 좀 기분이 어떠십니까?
네. 행복합니다. 더 했으면 좋겠어요. 한 40일 더 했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 만나게, 여러분들 만나고 싶어서.
세계 1등 챔피언한 바리스타님을 또 만나기 쉽지 않죠. 일반인들이 누군지 모를 수도 있어요.
알더라고. 마스크가 작은 건지 아무튼 다 알아보더라고요.
아, 그러네.
네.
이게 일반 우유랑 뭐가 달라요?
얘는 동물성 우유가 아니라 식물성 우유, 귀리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우유고, 지금 먹는 거는 바리스타 에디션이라 그래서 커피와 어울릴 수 있도록 카놀라유를 이용해서 텍스처나 우유랑 이런 것들이 비슷하게 만들어질 수 있고, 식물성 우유 중에서는 커피뿐만 아니라 라떼 아트까지 다 어우러지게 할 수 있는 우유예요. 우유 같은 경우는 이제 만든 기술이나 커피를 많이 탄다면 얘는 반대로 커피를 크게 타지 않는다라는 게 장점이에요. 특히나 요즘에 스페셜티 같은 경우에도 데워도 우유처럼 묽어지지가 않아. 그래서 오히려 커피에 있는 쓴맛이나 진한 맛도 잘 커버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라서 누구나 맛있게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그냥 엄포를 만들어서 맛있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거 있잖아. 덜 살짝 달면 이제 소지섭 씨가 딱 만들면 더 맛있고, BTS의 지민이 만들면 더 맛있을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나는 엄포를 마시는다. 아, 나는 엄포를 만들어.
진짜? 아이유가 만들어주면 더
아, 엄폴. 암폴.
암폴, 그쵸.
<laughs> 암폴.
암폴.
맛있다.
그렇지? 여기다가 그냥 커피 넣으면 카페 모카, 시럽 살짝 더 넣으면 진짜 카페 모카가 됩니다.
오, 이거 얼마예요?
소비자가 약 한 6,000원 후반대?
어? 6,000원이요?
네, 6,000원 중후반대.
갑시다. <laughs> 잘 먹습니다. 예.
안 그래도 이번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또 엄폴을 나눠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쯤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와 이게
줄이 엄청 길어요. 지금 다 엄폴 커피 먹으려고. 와, 장난 아닙니다. 마지막 인사하면서 끝낼게요. 안녕.
인사 뭐 그거 없나? 너만의 그거 없어?
예, 없어요.
예를 들면 너는 영진이, 몬스터 J.
만들어줘. 형지, <laughs> 네.
J니까.
안녕. <laughs> 안녕.
아, 안녕, 잘 가요.
그냥 안녕. 안녕. <laughs> 화이팅. <laughs> 크리에이터 라운지가 있는데 제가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에이터 라운지 한번 이용해볼까요? 아, 나도 크리에이터잖아. 여기는 서울 카페쇼를 방문하신 모든 크리에이터를 위한 공간이라고 합니다. 여기 내 공간이야. 내 공간이라고. 여기 냉장고도 있는데 한번 열어볼까요? 두근두근. 오, 물. 오, 청귤. 막 독약 든 거 아니죠, 여기? 감사합니다. 카페쇼 잘 먹었습니다.
<laughs> 다음 일정으로 go go! 스트롱홀드, 제가 쓰고 있는 로스터기입니다. 한번 가볼까요? 스트롱홀드 S8인데요. 제가 S7 사니까 바로 S8이 나와서 배신감 들어요. 기존에는 이제 7이랑 9 사이 게 없었어가지고 <laughs> 이번에 중간 게 나왔어요. 이번에 KCRC 공식 로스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KCC 공식 로스터, 로스팅 대회의 공식 로스터로 지금.
어느새 나오셨어요.
네, 저 SCA 홍보대사입니다.
진짜 어딜 가나 계신데, 근데 이번에 KCRC 추가 접수 안 하시나요?
선수들의 취소가 그렇게 많지 않은 대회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아직 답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저도 나가려고 했는데 추가 접수를 안 받더라고요.
라떼아트 대회 열심히 준비하시면 됩니다.
다 도전하려고.
많이 먹으면 배탈이 나니까 일단 한 개 먼저 배부르게 드시고 그 다음에 다른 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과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스트롱홀드 테크놀로지 한상훈 과장입니다.
제가 수리하러 맡겼는데 그때 수리비를 S8 새로 나왔잖아요.
네. 네.
S8 얼마예요?
S8은 2,800만 원에 부가세 별도 정가입니다.
리스 되나요?
아, 네, 리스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카드 결제 가능하고 현금 결제 가능하시고요. 카드 여러 장 쪼개시는 것도 상관없으십니다.
일단 엄청나게 팔 의지가 있습니다. 또 저 같은 사람들은 무조건 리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S8 장점이 있나요?
네.
9과 7과 다르게?
일단은 투입량이 조금 적은 게 아쉬우셨었는데 최소 1.5kg에서 최대 4.5kg까지 투입되니까요. 조금 규모가 있는 매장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S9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용량 대비 조금 크다는 평이 있었어요. 그래서 설치가 용이하지 않았는데 S8 같은 경우에는 전체 사이즈가 좀 작아서 어떤 분들은 S9 한 대 살 가격으로 8을 두 대를 설치를 하셔서 동시간에 다품종 생산을 하시는 분들도 생기셨습니다.
아, 그러면 9 유저한테 좀 미안하지 않으세요?
아닙니다. 네, 사랑합니다. 9도 잘 돌아갑니다.
네.
최근에는 아주 오랫동안 사용하셨던 분들 제품을 보상 판매해서 신제품으로 교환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었고요.
오, 맞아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스트롱홀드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편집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게 되게 감질나게 알려주는데? 너 몇 도였냐? 몇 도예요, 나? 몇 도예요? 제가 기계가 얼마나 똑똑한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 모자 가게가 있습니다. 앞치마와 모자를 같이 팔고 있는데 유니폼에 어울리는 그런 모자들입니다. 모자 써봐도 됩니까? 네. 카페베네 시절 약간 이런 모자를 썼었는데 좀 작은데요? 큰 얼굴을 위한 모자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오, 오, 예.
거울 보시고. 저희는 모자만 전문 브랜드라서 사이즈가 있습니다.
아, 저같이 대두도 있습니다.
네, 이걸 이제 페도라.
<laughs> 네, 네. 예. 오, <laughs> 오, 괜찮다.
괜찮죠? 멋쟁이 모자.
멋쟁이 모자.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괜찮다.
88,000원짜리 20%에서 6만 원.
우와, 싼데? 우와, 싼데?
네. 이런 분들 오면 영광이에요. 적은 거부터 큰 사이즈 다 있습니다.
큰 사이즈가 다 있습니다. 여러분 오세요. 블레브 대박 나세요.
오케이. 대박 나세요.
대박!
나 나오는 거야?
<laughs> 네, 나오는 겁니다. <laughs> 화이팅! 야자! 감사합니다. <laughs> 억셉트 커피라는 부스를 갈 건데 수강생님이신 동우님이 일하고 계시고 대표님과 아주 조금의 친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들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시음 가능한가요?
물론입니다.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억셉트커피 많이 사랑해주시고 커피몬스터 사랑해주시고요.
억셉트커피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희 억셉트 커피는 용인에 위치해 있고 서울 명동과 용인의 직영 매장을 같이 운영하고 있고, 네, 전국에 한 200여 곳에 지금 거래처에서 월에 한 10톤 정도 원두 출고를 하고 있는 작지만 강한 커피 회사입니다.
이 정도가 작은 거면은 저는 뭐가 됩니까?
오늘은 일부러 블렌딩 위주로 준비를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 좀 더 상업적인 거는 싱글보다는 블렌딩을 좀 더 저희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를 했고, 블렌딩으로 가볍게 에피타이저 하시고 그리고 라떼까지 같이 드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준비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대표님이 직접 내려주고 계십니다.
내려진 걸로.
아, 내려진 걸로 서빙을.
밸런스 타입의 이제 B 타입인데요. 적당한 산미랑 고소한 맛, 단맛이 어우러져 있는 저희 커피입니다. 먼저 가볍게 한번 드셔보세요.
부담 없습니다. 왜 밸런스인지 알겠는, 누구나 좋아할 만한.
다음은 F 타입인데 에티오피아 내추럴 베이스로 펑키하게 만들었지만 좀 더 대중들이 마시기 좋게끔 한번 저희가 소화해본 커피입니다.
F타입이 제일 비싸지 않나요?
단가로는 가장 비싸지만 판매 단가는 전부 정찰대로 하고 있습니다.
아, 대중들이 산미들 별로 안 좋아하고 그렇거든요. 이거는 일반인들도 딱 먹었을 때 진짜 맛있다고 생각할 만한 그런 맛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좀 상업적으로 C타입으로 보기 좀 좋은 라떼를 한 잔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호님은 안 계세요?
동호 씨가 어제까지 너무 좋아. 몸도 좋아. 잘 뽑았어.
너죠.
까대기도 잘해. 콜롬비아 생두가 70kg인데 한 백에 이 누워있는 콜롬비아 백을 안아서 들을 수 있는 허리가 강력한 남자 직원들을 선호합니다. 다음에 한번 영진 씨 와주셔서 한번.
네. 한번.
<laughs> 자, 준비.
야, 안정화.
근데 이제
Pouring. 야, 와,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
와, 오, 실루엣이.
실루엣이 좋아요. 또 실루엣이. 예.
야, 이 전체적으로 원래 잘생긴 사람이 라떼도 잘합니다. 이야, 와, 우와, 야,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
잘생겼다.
어디서 먹을 수 있겠어요?
저희 직영 매장은 전부 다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용인과 서울, 명동에로 오시고요. 공장으로 오시면 제가 직접 10잔 이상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영진 씨 드셨던 우리 요 C타입 커피는 돈을 벌 수 있는 커피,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커피임은 제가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
<laughs> 에너지가 너무 좋습니다. 크리에이터 라운지에서 진짜로 크리에이터가 쉬고 있습니다. 당당하게 이용하고 있는 아야커피. 아야커피 팬이에요. 팬이에요. <laughs> 아니, 쉬세요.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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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세요. <laughs>
초보 바리스타 한 명 소개해드릴게요.
초보 바리스타? 초보 바리스타를 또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완전 초보라서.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여기는 <laughs> 왜 여기에 던져주세요? 제가 말 걸 수 없는 분위기 때문에 필리스 커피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필리스 커피는 1주년 조금 넘었고요. 일산이나 파주 쪽에 스페셜티 커피의 기준, 그 맛에 대한 기준을 손님들한테 조금 더 전달하고자 창업을 했고요. 나중에는 인터넷으로 우리나라에서 스페셜티 기준에 대한 개념을 확실히 못을 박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커피 한번 시음 가능할까요?
예, 예, 추출을 해야 돼요.
네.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드립백으로 그 뉘앙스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게이샤 골라주시나요?
아니요, 게이샤 아니어도 그 뉘앙스 전달해 드립니다.
<laughs> 네.
걱정하지 마세요.
아, 아끼신다.
따위 품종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와, 대박. 진짜 이겁니다. 이게 진정한 커피인입니다.
내가 드립백을 안 마시기 때문에.
드립백을 판매만 하시고 맛있는 것만 드시고.
그렇죠.
<laughs> 그렇답니다. 오, 향이 마스크를 뚫고 올라와요.
드립백도 스페셜티의 그 뉘앙스들을 확실히 전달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드립 가이드를 꼭 제시해주는 이유도 거기 있어요.
저 같은 바리스타 분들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쉽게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가이드가 있습니다. 자, 지금 20g의 물을 부어주신 것 같고 20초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리고 70g의 물을 천천히 부어서 2회 반복. 간단하죠?
향이 마이크에 느껴지시나요?
오, 향이 마이크에 느껴지시나요? 자, 그리고 이제 물을 가수해서 커피의 농도를 맞춰주셨습니다.
시켜드릴게요.
감사합니다. So sweet.
자스민의 꽃향기를 한번 강하게 느껴보세요. 드시고 나서도 혀 목구멍에서 계속 아로마들이 올라오거든요.
지금 사람이 몰리고 있어서요. 지금 바빠졌고요. 이게 무슨 커피인가요?
이디오피아 시다모 벤사 허니요.
와, 에티오피아 벤사는 다 나갔어요?
솔드 아웃입니다. 2시간 만에 지금 40개가 솔드 아웃 됐습니다. 지금 안 할 때는 안 나가다가.
아, 역시 시음이 중요합니다. 솔드 아웃 때 이유가 있어요.
맛없으면 안 팔고요.
오, 감사합니다.
스페셜티 아니면 팔아요.
입포광했습니다. 이 솔드 아웃된 커피들은 인터넷에서 한번 주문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와. <laughs> 2020년 카페쇼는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는 마스크 없는 카페쇼가 되기를. 안녕.